한 주간 전 세계 트렌드를 살펴보는 위클리 픽 시간입니다. 먼저 박종훈 기자님, 첫 번째 픽이 뭔가요?
네, 제가 준비한 픽은요. 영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일을 골라봤습니다.
영국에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네, 바로 기사 급구인데요.
무슨 구인 광고 같은데요.
네, 영국에서 궁금하시죠?
파업이라도 있었습니까? <laughs> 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기사를 급하게 구할 수밖에 없었나? 먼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자, 도로 위 차량들 사이에서 몸싸움이 벌어집니다.
어우, 난데없이 무슨 시비가 붙었기에 저렇게 주먹다짐을 하죠.
네, 난투극이죠, 뭐. 자, 자동차도 바로 차고 이 도로에는 차량들이 길게 늘어서 있는데요.
네.
이들이 향하는 곳이 바로 다름 아닌 주유소였습니다.
주유소요.
네, 지난 24일부터 영국 주유소 곳곳에서 기름을 구하려는 차량들이 이렇게 행렬을 만들어서 이어졌죠.
I've literally been waiting for petrol for 3 days.
I'm stuck. How are we going to get to work?
자, 그나마 기름을 구할 수 있으면 다행이었어요. 왜냐하면 주유소의 3분의 1이 아예 문을 닫았거든요.
기름난인가요?
네, 이 난리가 난 이유는 바로 운전기사 때문이었습니다.
Some days that could rise up to 20% because we've lost a lot of drivers due to Brexit.
운전기사.
자, 기름이 있어도 주유소까지 실어 나를 운전기사가 부족한 상황이어서 이 사태가 쉽게 해결되지 않을 거란 걱정에 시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운전기사가 부족해서 저 난리가 났군요. 영국인, 선진국인데 어쩌다 이런 일이 벌어졌죠.
그렇죠. 이 영상에서 보신 저렇게 기름을 구하려고 행렬까지 만들게 된 거 바로 24일에 있었던 일 때문인데요.
네.
영국의 가장 큰 석유회사에서 이 유류 수송 문제로 일부 주유소의 문을 닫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발표를 하니까 불안감이 폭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영국인들이 사재기에 나서면서 기름이 빠르게 고갈되고 있는 중인데요.
아하. 네.
그러니까 석유의 비축량은 충분한데 이걸 실어 나를 사람이 없어서 소비자까지 못 나르는 건데, 자, 소셜미디어에서는 기름 남는 주유소가 도대체 어딨냐 이런 질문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요.
네.
여기다가 얼마 전에 세계적인 축구 선수 호날두 같은 경우는 기름이 없어서 슈퍼카를 몰 수 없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천하의 호날두도 기름을 못
네.
<laughs> 네.
구했군요.
호날두도 문제지만 더 문제는 정말 사회 <laughs> 필수적인 서비스, 그러니까 의료라든지 교육 이런 분야까지 지금 타격을 받고 있다는 게 더 그게 심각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기름이 없으니까 구급차가 못 움직이고 아니면 뭐 병원에서 필요한 그런 물품들 있잖아요.
아하.
뭐 혈액 검사를 할 때 뭐 필요한 부분 그런 것들이 조달이 안 되고.
네.
네, 그런 문제들 혹은 또 뭐 이제 스쿨버스가 운행을 못 한다든지 아니면 뭐 선생님들이 출퇴근을 못 하신다든지 그렇게 해서 지금 교육 서비스 분야까지도 붕괴 일보 직전이다.
네네. 네.
뭐 이런 굉장히 그 걱정의 소리들이 네, 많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gasps> 와.
네.
그러니까 사회 곳곳에 일파만파로 영향이 크네요.
네.
그러니까 이 난리가 난 것이 기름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기름을 실을 운전기사가 부족해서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유조차 운전기사뿐만 아니라 지금 화물차 기사까지 해서 영국에선 6만 명에서 한 10만 명까지 운전기사가 부족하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아니, 그렇게 많은 수가 왜 부족한 겁니까?
네, 일단 가장 큰 원인은 코로나19 때문인데요. 영국에서 일하던 이 트럭 운전기사 중에서는 이 임금이 낮은 동유럽에서 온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 노동자들이 본국으로 영국의 봉쇄 조치가 이어지니까 본국으로 돌아간 다음에 2만 5천 명이 다시 영국으로 돌아오지 않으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 겁니다.
네. 왜 안 돌아온 거예요? 아까 브렉시트 얘기가 있긴 있었는데.
네, 뭐 아무래도 그렇죠. 이제 일단 영국이 EU에서 이렇게 탈퇴를 하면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다시 입국을 하는 게 아무래도 어려워졌고요. 그리고 이제 트럭 운전 기사들의 그 월급이라고 그럴까요? 그 임금이 동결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이 영국의 파운드 가치가 또 떨어지면서 또 영국을 또 굳이 가는 걸 선호하지 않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여기다가 사실은 기름뿐만 아니라 식품, 식료품, 생필품 이런 것들이 다 떨어지면서 이 실제로 영국의 슈퍼마켓 매장 중에서는요, 매대에 저렇게 물건이 완전히 텅텅 빈 경우가 정말 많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이대로 가다가는 추수감사절, 크리스마스 때 식탁에 올릴 음식조차 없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아, 네.
영국 정부가 급하니까 이제는 육군까지 동원해서 트럭 운송을 어떻게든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아직까지 영국인들의 걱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이쿠야. 아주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네요. 첫 번째 픽 살펴봤고 계속해서 다음 픽은 박원곤 교수님이 준비하셨다고요. 위클리 픽은 <laughs> 처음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제가 오늘 선택한 이슈는 이번 주 중국을 열광시킨 이 한 인물입니다. 우리 키워드로 한번 만나보시죠.
네. 네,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멍완저우입니다.
중국을 열광시킨? 네, 이번 주 뉴스를 장식했던 인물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멍완저우 하면은 중국의 가장 대표적인 IT 기업인 화웨이의 부회장으로 유명하죠.
네.
그녀의 귀국에 중국 전체가 들썩들썩했다고 합니다.
아, 어느 정도였는지 확인해보죠.
지난 25일 야심찬 시각에도 불구하고 중국 신전공항이 인파로 가득 차 있습니다.
뭐 노래로 환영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이들이 공항에 모인 이유는요, 바로 멍완저우 화웨이 부회장의 귀국을 환영하기 위해서라는데요.
네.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예, 드디어 멍 부회장이 탄 비행기가 도착하고 있습니다.
祖国永 远是你最强大的依靠。
아, 이제
孟晚舟女士，欢迎归来。
예, 멍완저우 부회장 가택연금 해제로 캐나다에서 근 3년 만에 고국의 땅을 밟는 건데요.
네.
有五星红旗的地方，就有信念的灯塔。
레드카펫이 깔렸어요.
如果信念有颜色，那一定是中国。
예, 멍완저우를 애국자로 부르며 환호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와, 저는 아까 비행기에서 내려왔을 때 중국을 방문한 외국 국빈인 줄 알았습니다. 또 그리고 환영 인파의 반응이 뭐 할리우드 스타 저리 가라네요.
네, 저도 영상을 봤는데요. 멍완저우 부회장을 아예 미국의 고초를 이겨낸 애국 영웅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열기가 어느 정도냐?
네.
멍 부회장의 귀국을 생중계한 영상을 무려 중국인 4억 3천만 명이 지켜봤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대단합니다.
예, 그리고 또 영상에 나왔던 신념에도 색이 있다면 중국의 붉은색일 것이다. 이 말은요, 아주 중국 소셜미디어의 곳곳에서 회자되고 있습니다.
옷도 붉은색으로 맞춰서 입고 등장했네요. 미국의 고초를 극복한 애국 영웅이라니 대체 멍완저우에게 어떤 일이 있었던 겁니까?
사건 자체는 간단합니다. 2018년에 멍완저우 부회장이 이란에 있는 통신기업과 거래를 한다라는 정황을 미국이 포착하고 이게 제재법 위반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기소를 하게 되죠. 당시 멍완저우 부회장은 캐나다에 있었는데 캐나다 현지 경찰의 도움으로 그래서 결국은 이제 체포가 되고 캐나다 저택에 구금하게 됩니다.
네.
그 후에 미국이 이제 송환을 하려다가 송환이 안 되고 지난 24일 무려 2년 9개월 만에 중국 땅을 밟게 되는 것이죠.
3년 가까이 구금됐었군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멍완저우가 다름이 아니라 화웨이의 부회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화웨이가 어떤 기업입니까? 뭐 당시에 이제 세계 통신 장비 1위를 달리고 있었고 5G 분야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자랑하던 중국의 소위 하이테크 기술의 상징과도 같이 여겨지는 그런 기업인데요.
그렇죠.
네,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이 전략 경쟁의 구도 속에서 기술 패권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화웨이를 당연히 견제 1순위로 삼을 수밖에 없었고, 게다가 2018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이 이제 트럼프 정부 당시니까요. 이제 한참 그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전쟁이 아주 촉발이 됐었던 그런 시기이다 보니까 중국 입장에서 보면은 그 이제 멍완저우 부회장의 체포라고 하는 것이 그냥 단순한 사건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거는 거의 뭐 미국이 우리 중국을 때리는 데에 이분이 희생된 것처럼 그렇게 이제 어떤 이미지가 잡힌 거죠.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당시 멍완저우 체포됐을 때 중국에서는 중국 사람을 정치적인 박해를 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고, 더불어서 중국이 기술적으로 굴기를 하려는 걸 미국이 막고 있다라는 이제 그런 맹비난이 있었거든요.
네네.
더불어서 그 후에 미국이 이 기술 관련 제재를 굉장히 강화했다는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화웨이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러니까 이번 중국에서는 이 멍완저우 부회장의 귀국이 굉장히 큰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것이죠. 더군다나 미국이 어떻게든지 데려가려는데 실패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은 이것이 자신들의 승리다, 영웅을 데려왔다, 그렇게 지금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 해낸 것이다. 네. 아닌 게 아니라 시진핑 주석과 바이든 대통령의 전화 통화로 이번 석방이 이뤄졌다라는 말이 있던데요.
네, 바이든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하고 전화 통화한 게 9월 9일인데 그때 시진핑 주석이 멍 부회장의 석방을 요구했다고 하죠. 그런데 2주 만에 석방이 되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야, 이게 우리의 이 외교적 승리다, 이렇게 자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laughs> 그렇다면 이제 두 나라 사이가 좀 부드러워질까라고 전망해도 될까요?
그렇게 보기에는 지금 미중 전략 경쟁의 그 구도라는 게 굉장히 복잡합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이거는 하나의 사건인 것이고 일례로 이제 9월 15일에 미국이 영국, 호주와 함께 오커스를 출범시킨 것만 봐도 그런데요.
네.
특히 호주의 이제 핵 추진 잠수함 개발을 지원키로 하면서 화제를 모았고 이 핵 추진 잠수함 삼각 동맹 결성으로 인해서 안보 협력 블록을 강화하겠다는 것인데 결국 이것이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대중국 압박을 강화하겠다는 게 아닌가 이런 양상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당연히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요.
The UK and US partnership, AUKUS. And the first task of this partnership will be to help Australia. Our world is becoming more complex, especially here in our region.
네.
그래서 이 미중 그 패권 경쟁이 좀 굉장히 다각도로 봐야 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저도 같은 생각인데 멍완저우 부회장이 귀국하던 날 워싱턴의 백악관에서는 미국, 호주, 일본, 인도 4개국의 쿼드 정상회담이 있었거든요.
네.
공동성명 내용을 보면 남중국해와 동중국해에서 더 이상 이 국제법을 준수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더불어서 이 5G 통신과 우주 개발, 사이버 기술 협력에 대해서 동맹이 더욱더 힘을 합치겠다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By saying I'm honored to welcome and I thank you. And now I Everything they would have for themselves. अपनी साझा democratic values के आधार पर
물론 그 안에 이제 중국 얘기는 빠졌지만 우리가 당연히 중국을 견제하고 있다라는 것, 특히 남중국의 문제라든지 기술 문제는 분명히 그렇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아. 네네. 그러네요. 네.
다만 그럼에도 멍완저우의 그런 석방이 가능했던 것은 역시 미국이나 중국도 현 상황에서 너무 이게 악화되지 않게 일종의 관리를 하고 있지 않는가, 이제 그런 해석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